광화문 마라톤 모임은 마라톤 전문 페이싱팀으로서 순수한 아마추어 달리미들이 모여 참여와 봉사를 통해 친목을 도모하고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동호회는 순수를 지향하는 마라토너들의 봉사 모임으로 광화문 마라톤 모임의 모토는 달리기와 이웃을 사랑하는 순수한 아마추어 달리미들이 모여 건강하고 즐겁게 달릴 수 있는 마라톤 문화의 보급에 힘쓰며 이웃사랑을 실천한다입니다. 이번 동계국제 마라톤 대회에서도 페이스메이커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들은 마라톤 대회에서 페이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참가자들에게 도움과 지원을 제공하였습니다. 동계국제 마라톤 대회에서의 페이스메이커 장면은 광화문 마라톤 모임이 활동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이 사진을 가지고 유튜브 사진 동영상을 제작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광화문 마라톤 모임의 활동과 가치를 알리려고 합니다. 광화문 마라톤 모임은 달리기와 봉사를 통해 상호간의 우애를 돈독히 하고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전문 페이싱팀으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는 동시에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는 모임입니다. 예를 들어 독거노인 돕기 행사, 장애우 동반주, 달려라 하니, 육상 꿈나무 지원, 바자회, 불우이웃 돕기 행사 등 다양하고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진행하며 이웃들에게 마음과 정성으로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광화문 마라톤 모임은 건전한 달리기 문화의 정착과 함께 즐거움과 보람이 가득한 동호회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동호회는 마라톤을 사랑하고 이웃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우애를 돈독히 하며 건강하고 활기찬 사회를 만들기 위한 가치를 추구하는 모임입니다.
동계국제 마라톤 대회에서의 페이스메이커 참여는 그들의 활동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이를 통해 광화문 마라톤 모임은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에 기여하고 건전한 달리기 문화를 정착시키며 즐거움과 보람이 가득한 동호회로 성장하고자 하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